전동 그라인더를 써서 허브 주변에 있는 녹을 어느 정도 제거해줍니다. 사포나 철솔 같은 걸 쓰셔도 되고 아무것도 없으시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WD로 세척을 좀 해주고 부엌에서 훔쳐온 키친타올로 허브는 물론 휠볼트까지도 다 닦아줍니다. 허브 베어링을 확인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크게 이상은 없지만 주행시 소음이 올라오고 연비도 좀 떨어질 겁니다. 어쨌든 이 부분이 좀 매끈해야 디스크로터가 잘 결합됩니다. 이제 순정 디스크로터를 끼워주는데 신기하게도 기름기가 없습니다. 혹시 로터면에 기름기가 있으면 다 닦아주셔야 합니다. 이제 로터 고정나사를 다시 끼워줍니다. 제가 영상 찍는 걸 깜빡했는데 구품 디스크로터에서 저 위쪽에 있는 고무마개 같은 걸 제거해서 이식해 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타격 드라이버를 잠그는 방향에 놓고 해머로 살살 때려서 고정해줍니다. 이제 캘리퍼 브라켓을 가지고 패드 스프링을 끼우기 전에 분진부터 좀 제거해줍니다. 보안경까지는 아니더라도 마스크 같은 건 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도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옵션이고 이쪽 자리의 분진은 무조건 제거하셔야 합니다. 여기 가이드핀 작업은 생략하겠습니다. 관련 영상 만들어 둔 게 있는데 이걸 참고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이드핀이 이렇게 부드럽게 잘 작동됩니다. 이제 새 패드 스프링을 가져와서 끼워줍니다. 분진을 제거하지 않으면 이게 잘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분진을 잘 제거하셨다면 그냥 딸깍하면서 쉽게 들어갈 겁니다. 이제 브레이크 패드를 패드 스프링에 끼워주는데 패드심이 붙어있는 패드를 피스톤 쪽, 즉 가이드핀이 있는 쪽에 끼워야 합니다. 마모 인디케이터 위치도 정해져 있는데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쪽은 아무것도 없는 패드를 그냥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휠너클 쪽으로 와서 브라켓 자리를 대충이라도 잡아줍니다. 자리를 잡고서 패드를 눌러주시면 떨어지지 않게 서로 고정됩니다. 이제 마모 인디케이터 위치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 생각이 조금 필요합니다. 운전석 뒷바퀴라서 직진 시 로터가 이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이럴 때는 인디케이터가 위쪽에 있으면 좋습니다. 갈퀴를 생각하시면 정확할 것 같은데 마모 인디케이터를 갈퀴라고 생각하고 로터를 긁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브라켓 고정 볼트를 가져와서 끼워줍니다. 볼트 고정제를 발라야 하는지 묻는 분들이 계시던데 별 상관은 없습니다. 저 볼트에 있는 스프링 와셔만 잊지 않는다면 문제는 없습니다. 녹이 심해서 WD를 조금 뿌려줍니다.
브라켓을 좀 움직여주면서 볼트 구멍을 맞춰서 손으로 최대한 잠궈줍니다. 힘드시면 정상입니다. 이제 13mm offset 렌치로 계속 잠궈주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 수공구를 멀리하시고 전동공구나 라쳇을 가까이 하셨던 분이라면 조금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아주 힘들었습니다. 토크렌치 사용이 안되니 13mm offset 렌치를 꽉 잡고 체중을 실어서 최대한 잠궈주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위쪽은 공간이 잘 나오니 13mm flexible ratchet 렌치로 최대한 잠궈줍니다. 이런 작은 라쳇 렌치로 최대한 잠궈주셔야 토크렌치를 쓸 때 쉽게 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토크렌치는 치우고 캘리퍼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피스톤 자리에 박물관에서나 보던 토기 같은 게 있습니다. 일단 제거는 해주는데 상태가 심각해서 오버홀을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뒤집어서 녹가루를 좀 털어주고 일단은 조립해야 하니 위에 걸쳐 놓습니다. 저 자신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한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녹과 분진을 제거하고 피스톤을 밀어 넣어야 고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브레이크액 reservoir로 와서 피스톤을 밀어도 역류하지 않을지 확인해 줍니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나 꽉 차 있으면 조금 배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기어 풀러 다리 제거한 걸 가져와서 17mm 소켓과 전동 라쳇으로 피스톤을 밀어줍니다. 사람 손으로 미는 건 상당히 어렵고 나사산을 돌려서 미는 공구가 가장 좋습니다. 끝까지 밀어 넣으셨으면 이제 기어 풀러를 제거해줍니다. 이제 캘리퍼를 브라켓에 끼워주는데 가이드핀을 약간 압착시켜 주시면서 끼우셔야 쉽게 끼울 수 있습니다. 가이드핀 고정 볼트를 가져와서 볼트 구멍을 맞춰주면서 손으로 최대한 잠궈줍니다. 힘을 많이 받는 부위가 아니어서 13mm offset 렌치로 꽉 잠궈주시면 충분합니다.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 로터까지 다 교체했습니다. 이제 차체 아래에 받쳐놨던 휠을 가져와서 조심스럽게 끼워줍니다. 이제 휠너트를 다 잠궈주는데 전동공구가 없으시면 수공구를 써서라도 일단 최대한 잠궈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안전잭을 제거할 수 있을 만큼 OVM 잭을 올려주고 안전잭을 제거해줍니다. 타이어가 닿을 만큼 OVM 잭을 내려주고서 토크렌치로 체결해줍니다. 별 모양으로 해주시고 두 바퀴 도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OVM 잭을 완전히 내려서 제거해줍니다. 아까 확인해서 브레이크액이 넘치진 않았는데 reservoir cap은 당연히 닫아줘야 합니다. 시동을 걸고서 바로 출발하시면 안되고 브레이크 페달이 딱딱해질 때까지 수십 번 밟아주셔야 합니다. 캘리퍼 피스톤이 다시 밀려나오면서 자리를 완전히 잡아야 브레이크가 잘 밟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